마음이라는 존재는 눈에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이 눈에 보이지 않는 존재가 이게 진짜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 몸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죠? 근데 눈에 보이지가 않는다는 것은 우리 몸으로, 우리 몸에 있는 이 두 눈으로 볼 수 없다는 거지 분명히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몸을 중심으로 살아온 그 마음이 버려지고 그 몸을 중심으로 살아온 그 마음이 나라고 한치의 의심 없이 믿고 살아온 그런 의식 상태잖아요. 근데 그 의식 상태는 분별하는 의식인 거예요. 오직 이 눈으로, 이 육적인 눈으로 세상을 보면서 분별하는 그 눈으로 우리는 진실을 판단하죠. 그래서 오직 이 육적인 눈으로 보이는 게 모든 것이고 이 육적인 눈으로 보이지 않는 것은 믿지도 않고 나는 없다고 생각을 하죠. 내 눈에 보이지가 않으니까 인정을 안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런 의식으로, 그 분별하는 의식으로 오직 이, 이 몸을 중심으로 보고 듣고 느끼고 판단하고 머리로 배운 그 지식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인생이잖아요. 근데 진짜 진실이 있거든요. 근데 그 진실은 이 육적인 눈으로 볼 수가 없다는 거죠. 그것이 마음이죠. 그 마음이 하나님이죠. 그 마음이 본성본래죠. 그 마음을 우리는 신이라고 하죠. 근데 그 존재는 이 육적인 눈으로 볼 수 있는 그런 존재가 아닌 것입니다. 근데 그 존재가 진짜라는 거죠. 근데 우리는 이것을 깨달음을 얻어야 된다. 이런 뜻이죠. 그 보이지 않는 그 세계를 볼 수 있는 눈을 떠야 된다. 제삼의 눈을 떠야 된다. 이런 말을 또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지금 의식은 오직 이 몸을 중심으로 이 눈으로 보고 이 귀로 듣고 이 머리로 판단하고 내가 아는 지식과 상식과 내 믿음과 그것으로 인해서 생각하고 판단하고 분별하고 있다 없다 맞다 틀리다 판단하는 그런 삶을 오직 분별심에 갇혀있는 의식으로 살아가는 삶을 사는 게 우리의 지금 현실이고 인생이다.
근데 이것은 에고의 삶이거든요. 허상을 진짜라고 믿고 살아가는, 진짜 같은데 가짜 같은 그런 <laughs> 삶이거든요. 이 눈에 보이고 이 손에 잡히고 이 몸으로 체험을 하고 이 물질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우리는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너무나 진짜 같은 삶을 살고 있는 거죠. 근데 이 현실은 모든 것이 마음의 현현이거든요. 마음에서 나타난 것이거든요. 마음에서 나타난 것이기 때문에 진짜는 마음에 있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것을 인정을 못하죠. 오직 이 몸을 중심으로 내 눈에 보이는 것으로 판단을 하죠. 내가 머리에 든 지식으로 또 판단을 하죠. 내가 알고 있는 그 상식으로 또 판단을 하겠죠. 내 믿음으로 판단을 하겠죠. 경험으로 판단을 하겠죠. 맞다, 틀리다 판단하고 분별하고 우리는 그런 삶을 살아간다는 거죠. 보이지 않는 것은 정말 절대 믿지 않습니다. 믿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없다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근데 있습니다. 존재합니다. 그것이 마음입니다. 그 마음이 모든 것입니다. 마음이 진짜 나, 참나인 것입니다. 우리는 그 마음의 현현으로 나타난 물질적인 그냥 도구에 불과한 것입니다. 마음의 현현으로 마음에 있는 것이 이 현실에 이 만물로 다 나타난 것입니다. 이 몸뚱아리는 진짜 나가 아닙니다. 이 나는 에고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에고를 깨달아야 그 꿈속 같은 세상에서 깨어나는 것입니다. 너무나 너무나 진짜 같은 이 육적인 눈으로 보는 이 눈으로 보이는 것을 중심적으로 살아왔기 때문에 이 눈에 보이는 게 진실이라고 한치의 의심, 의심 없이 믿고 살아왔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그게 허상이라는 거죠. 너무나 진짜 같은데 내 손에 만져지고 내가 얼마든지 이 오감으로 체험할 수 있고 이 몸으로 희노애락을 느끼면서 살아가니까 너무나 너무나 진짜 같다는 거죠.
근데 이것은 진실이 아닙니다. 진실인 것 같은데 진짜가 따로 있다는 거죠. 이것을 깨달아야 되는 게 마음을 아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그 마음의 세상을 아는 것이 이게 마음 공부를 하는 것입니다. 그 눈을 떠야 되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세상을 볼 수 있는 눈을 떠야 되는 것입니다. 이 두 눈은 오직 이 현실에 나타난 물질을 보는 눈이죠. 물질을 보고 맞다 틀리다 분별하는 눈이죠. 이것은 분별하는 의식이고 분별하는 눈인 거예요. 보이지 않는 그 세상을 볼 수 있는 눈을 떠야 되는 것입니다. 마음의 눈, 제삼의 눈. 분명히 내 안에 다 존재합니다. 그 눈은 지금 잠자고 있는 것입니다. 그 눈을 떠야 될 때가 된 것입니다. 그 마음의 눈, 진짜 그 마음의 눈을 떴어. 그 마음으로 희노애락을 느끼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 몸을 중심으로 희노애락을 느끼는 그런 삶이 아니라 마음으로, 느낌으로, 감정으로, 감각으로 모든 감정을 자유자재로 느낄 수 있는 우리는 그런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 마음이 참나입니다. 에고가 살아오면서 만들어진 그 마음은 마음 에너지고 관념인 것입니다. 그 마음 에너지를 걷어내야 진짜 마음이 드러나는 것입니다. 본성, 본래, 내 안에 하나님, 내 안에 진짜 마음, 순수의식, 분별의식이 아니라 순수의식, 그것이 진짜 참나입니다. 우리는 그 참나를 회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마음을 회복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 마음이 진실이고 그것이 진짜 나이니까요.